부산 해운대구에서 가격 거품이 빠지고 있는 아파트 스무 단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더샵 센텀파크 일 차 아파트 이천오 년식 이천칠백오십이 세대 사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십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이억 칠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오억 칠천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두산위브 더제니스 아파트 이천십일 년식 천칠백팔십팔 세대 사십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천사백만 원에서 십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오억 사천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경동 리인뷰 일 차 아파트 이천이십일 년식 이백구십팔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육억 오천사백만 원에서 십삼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사억 천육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자이 일 단지 아파트 이천십삼 년식 구백삼십오 세대 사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칠천만 원에서 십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억 팔천칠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자이 이 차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팔백십삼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육억 팔천만 원에서 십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삼억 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동부 올림픽타운 아파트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육백팔십 세대 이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육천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삼성아파트 천구백구십칠 년식 칠백이십팔 세대 사십칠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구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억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칠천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
여덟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경남 마리나 아파트 천구백구십육 년식 육백이십사 세대 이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만 원에서 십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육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센텀 센십일 아파트 이천삼 년식 팔백 세대 삼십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팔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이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해운대 화목타운 아파트 천구백구십육 년식 팔백구십육 세대 삼십칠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사백만 원에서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이천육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롯데아파트 천구백구십삼 년식 팔백오십이 세대 삼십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삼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이천십이 년식 삼백육 세대 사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팔천만 원에서 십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해운대대우 이 차 아파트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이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칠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칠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두산 이 차 아파트 천구백구십육 년식 육백삼십이 세대 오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칠천만 원에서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경동 마리나 아파트 천구백구십오 년식 팔백구십이 세대 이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백만 원에서 칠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오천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이천삼 년식 이천이백구십 세대 오십사 평형입니다.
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팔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육천팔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중동 금호 어울림아파트 이천육 년식 삼백이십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천만 원에서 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신성아파트 천구백구십육 년식 삼백삼십 세대 사십칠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엘아이지 건영아파트 천구백구십팔 년식 칠백팔십팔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칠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억 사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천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마지막으로 알아볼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센텀 천일 스카이원 아파트 이천이십 년식 이백팔 세대 삼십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칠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